긍휼의 아버지시며 모든 위로의 하나님 되시는 주님, 오늘 주일 아침 주님께서 주신 새벽빛 가운데 눈을 뜨며 제 마음은 경외와 감사로 가득 찹니다. 제 힘이나 지혜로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끊임없는 긍휼과 보호하심으로 인해 오늘도 숨쉬고 일어나 이 새날을 맞이할 수 있음을 깨닫습니다. 사랑의 아버지시여, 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드리는 감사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지난밤 제가 잠든 동안에도 주님께서는 결코 졸지 않으시고 제 생명을 지켜주셨습니다. 제가 알지 못하는 위험에서 보호하시고 제가 미처 깨닫지 못한 악한 일로부터 막아주셨습니다. 제가 약할 때 주님은 강하시며 제가 무기력할 때 주님은 견고한 피난처이십니다. 주님의 은혜가 긴 밤 동안 그늘처럼 저를 덮어주셨고 오늘 아침 다시 새날, 새 숨결, 새 기회를 주셔서 주님의 이름에 영광 돌리며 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의 거룩한 날에 제가 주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옵니다. 제 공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 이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머리를 숙여 경배하며 가장 진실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버지시여, 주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천지 창조주와 살아있는 교제를 누리는 이 큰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통해 주님께서 저를 온전히 지켜주셨습니다. 기쁜 날이든 시련의 날이든 강할 때든 약할 때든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셨습니다. 이 거룩한 날에 온 마음을 다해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자랑하거나 교만함이 아니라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옵니다. 주님의 백성으로서 깊은 감사와 거룩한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아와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노래합니다. 입술로만이 아니라 마음과 삶 전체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종교적 습관이 아니라 주님께서 먼저 사랑하셨기에 우리가 사랑으로 응답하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돌아보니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보이는 은혜도 있지만 제가 전혀 알지 못한 수많은 은혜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가운데 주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며 결코 떠나지 않으심을 확신합니다. 그 충성스러운 임재가 제 삶의 기쁨과 힘과 소망입니다. 주님, 제 입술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찬양이 되게 하시고 억지나 형식 없이 하게 하소서. 제 마음에 감사로 가득 채워주셔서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항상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소서. 제 삶이 살아있는 찬양의 노래가 되어 주님의 영광과 선하심을 반사하게 하소서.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께서 거룩하게 구별하신 날, 예배와 안식과 영적 회복을 위한 날입니다. 일주일 동안 일과 공부, 책임과 염려로 분주했던 후에 오늘은 멈추라는 초대입니다. 바쁜 삶의 리듬을 내려놓고 주님께 마음을 돌리며 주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이 거룩한 날 전체를 주님께 드립니다. 제 마음을 다시 정돈하시고 흩어진 생각과 감정을 주님 한 분께로 모아주소서. 방해가 되는 모든 것을 제거하시어 오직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믿음의 시작과 완성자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아버지시여, 지난주 쌓인 육체의 피로, 마음의 무거움, 염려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 놓지 못한 압력도 있지만 오늘은 모든 것을 십자가 발 아래 두기로 선택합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소서. 몸뿐 아니라 영혼과 마음의 안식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정하신 날이라. 우리가 이 날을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주님, 오늘은 주님께서 정하신 날임을 고백합니다. 우연이 아니라 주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주신 이 날에 기뻐하고 이 거룩한 시간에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기쁨이 제 힘 되시고 주님의 임재가 흔들리지 않는 평안의 원천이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 전체가 주님께 드리는 살아있는 감사가 되게 하소서. 생각과 말과 행동 모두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예배와 일상이 분리되지 않고 모든 순간이 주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지난주를 돌아보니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세상 속에서 외로울 때 주님께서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때 주님께서 귀 기울이시고 가까이 계셨습니다. 그로 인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 약함으로 넘어질 때 주님께서 등을 돌리지 않으시고 손을 내밀어 일으키셨습니다. 지쳐 더 이상 갈 수 없을 때 새 힘을 주셨습니다. 미래 앞에서 불안하고 두려울 때 평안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넘치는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기쁜 날에 주님께서 멀리 계시지 않고 함께 기뻐하셨고, 슬픈 날에 주님께서 무관심하지 않고 함께 눈물 흘리셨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날에도 주님께서 충성스럽게 함께 하셨습니다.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시여, 제 삶의 작은 일 하나하나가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숨 쉬는 것, 힘을 내는 것, 일하는 것, 쉬는 것 모두 주님의 선물입니다. 가족, 보호, 인도하심 같은 큰 은혜는 더욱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드러냅니다. 숨 쉬고 일어나 매일 사는 것, 노동하고 안식하는 것 모두 주님께서 허락하심입니다. 건강, 가족, 살아있는 매일이 주님의 귀한 선물입니다. 겸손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이를 고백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님, 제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절대 선하시며 그 선하심은 상황이나 제 성공, 실패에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형통할 때 주님을 기쁨의 근원으로 알았고, 넘어지고 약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때에도 주님의 태도는 변함없으셨습니다. 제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인자하신 본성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의 아버지시여, 제가 좋지 않을 때, 육신의 한계와 죄로 실수할 때 주님께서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마음의 문을 닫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인내로 기다리시고 온유하게 징계하시며 사랑으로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그 사랑의 징계 속에서 자녀를 잃지 않으시고 회복시키시며 믿음 안에서 성장하게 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주님을 슬프게 한 적이 많아도 주님의 인자하심이 다하지 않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시간에 제한되지 않고 상황에 흔들리지 않으며 제 불완전함으로 좁혀지지 않습니다.
제 공로나 행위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과 거룩함과 성실하심에 근거합니다. 그 인자하심으로 오늘도 제가 서 있고 주님의 자녀라 부름받으며 매일 회개하고 새로워지며 주님과 동행할 기회를 얻습니다. 주님을 감사하고 존귀하게 여기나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사람의 마음이 변하고 상황이 불안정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은 전후가 같습니다. 그 변함없으심이 제 믿음의 견고한 터이며 피난처이며 평생 소망과 감사로 걸어갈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시여, 영과 진리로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게 가르쳐 주옵소서. 습관이나 형식으로가 아니라 주님께서 매일 만지시고 변화시켜 주시는 마음으로 드리게 하소서. 단지 믿는 자라는 이름만 가지지 않게 하시고 외적인 의식에 머무르지 않게 하소서. 제 믿음이 마음 깊이 뿌리내리고 겸손하고 경외하며 감사하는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넘치게 하소서. 제 삶이 살아있는 제사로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소서. 제 공로가 아니라 주님의 큰 은혜로 말미암아입니다. 단순하지만 진실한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부족하지만 경외와 사랑으로 드리는 감사를 귀히 여기소서. 매일 제 삶이 어제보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소서. 사랑의 아버지시여, 오늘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하소서. 바쁨과 염려와 세상의 소음 가운데서도 제 마음의 귀를 열어주시어 이 시간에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을 듣게 하소서. 말씀이 귀에만 머무르지 않고 마음 깊이 새겨져 생각과 태도와 선택과 걸음을 변화시키고 인도하게 하소서. 듣기만 하고 곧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받은 은혜를 기억한 후에도 제 뜻과 좁은 지식대로 살지 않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사랑하며 앞으로 다가올 주중에 매일 순종하게 하소서. 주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주님을 밀접하게 교제하게 하소서. 그 말씀은 권능과 사랑이 가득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님, 주님의 말씀 없이는 제 삶이 설 수 없음을 겸손히 고백합니다. 제 한정된 지혜로 안전하게 걸을 수 없고 제 힘으로 시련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매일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제 발걸음을 비추는 빛이 되게 하소서. 어둠과 미로에서 건지시고 주님의 바른 길에 머무르게 하소서. 제 힘과 경험에 의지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삶의 견고한 터로 삼게 하소서. 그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 되어 약할 때 강하게, 흔들릴 때 굳건하게, 시련 중에 충성스럽게 하소서. 마음이 피곤하거나 혼란할 때 주님의 말씀에서 위로와 힘을 얻어 영혼이 회복되고 새로워지게 하소서. 사랑의 아버지시여, 오늘 듣고 묵상한 주님의 말씀이 이 순간에만 머무르지 않고 예배를 떠난 후에도, 일상으로 돌아간 후에도, 일과 책임과 관계와 선택 속에서도 계속 울려 퍼지게 하소서. 그 말씀이 조용하지만 지속적인 힘의 원천이 되어 피곤할 때 붙들어 주시고, 길을 잃기 쉬울 때 상기시켜 주시고, 스스로 이길 수 없는 시련 앞에서 지켜주소서. 다가올 주중의 결정들, 큰 결정이든 작은 선택이든 에 주님의 말씀으로 빛을 비추소서. 그 선택들이 제 인격과 믿음의 삶을 형성하게 하소서. 감정에 따라 행동하지 않게 하시고, 제 지혜를 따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기다리며 결과를 다 보지 못하더라도 용감히 순종하게 하소서. 아버지시여, 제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서두르지 않게 하시고 두려움이나 망설임으로 멈추지 않게 하소서. 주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로 걸어가게 하시고 나아갈 때와 멈출 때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길 때를 알게 하소서. 주님의 말씀이 제 발에 등이요 길의 빛이 되어 익숙한 길이든 낯선 길이든 주님과 함께 걸음을 알게 하소서. 모든 상황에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순경에서 겸손히 감사하게 하시고 모든 복의 근원이 주님임을 잊지 않게 하소서. 역경에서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충성되신 주님께 의지하게 하소서. 상황이 변해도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상기시켜 주시고 가장 외롭고 약할 때도 결코 떠나지 않으심을 알게 하소서. 주님의 진리가 제 영혼의 확실한 댐이 되어 불안과 두려움과 의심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게 하소서.
마음이 흔들릴 때 주님의 약속을 붙잡게 하시고, 혼란할 때 주님의 진리로 평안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주님께 온전히 소망하게 하시되 상황이 좋을 때가 아니라 주님께서 변함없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아버지시여, 온전한 순종으로 걸어가게 가르쳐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드는 대로 선택하지 않게 하시고, 쉬울 때만 따르지 않게 하시고, 제 뜻을 버리고 생각과 태도와 삶을 조정할 때에도 기꺼이 순종하게 하소서. 순종이 손실이 아니라 생명과 자유와 참된 복으로 인도하는 길임을 깨닫게 하소서. 오늘 주일을 함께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각기 다른 이야기와 상황과 마음의 짐을 안고 온 이들입니다. 기쁨과 감사로 온 이도 있고, 눈물을 머금은 이도 있고, 답 없는 질문을 아는 이도 있고, 보이지 않는 전쟁을 치르는 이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각 마음을 보시고 각 사람을 주님만의 방식으로 만져 주옵소서. 일주일의 압력과 분주함 후에 주님의 임재 안에서 위로받고 영혼과 마음과 몸이 회복되며 주님 안에서 새 희망으로 새로워지게 하소서. 피곤한 영혼에 참된 안식을 주시되 몸의 안식뿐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 고요함을 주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 손에 있음을 아는 안식입니다. 아픈 마음에 치유를 주시고 낫지 않은 상처와 이름 없는 슬픔과 시간이 덜어주지 못한 상처를 만져 주옵소서. 주님께서 온유한 치유자로서 각 아픈 곳을 만지시고 어둠에서 생명의 빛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약한 믿음에 힘을 더하시고 주님을 따르는 길에 지친 이들에게, 기도했으나 응답이 없어 보이는 이들에게, 포기하고 싶은 유혹 앞에 선 이들에게 힘을 주옵소서. 주님께서 아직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심을 상기시켜 주시고 주님의 자녀를 결코 버리지 않으심을 알게 하소서. 이 찬양과 예배의 시간이 단순한 익숙한 의식이 아니라 은혜가 충만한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귀한 순간이 되게 하소서. 모든 노래와 기도와 침묵과 묵상이 진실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려지게 하소서. 주님의 임재가 이곳을 덮으시어 우리가 떠날 때 왔을 때와 같지 않고 변화되고 격려받아 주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보내지게 하소서.
주님, 이 시간 이후로도 우리 각 사람이 일상 속에서 주님의 임재를 잃지 않게 하소서. 집으로 돌아가고 직장으로 나아가고 가족과 함께하는 순간에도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느끼게 하시고, 작은 일상 속에서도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가 결코 헛되지 않게, 오늘 들은 진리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새롭게 하게 하소서. 주님의 자녀들이 서로를 세워주고 서로의 약함을 채워주며 한 몸 된 교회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어두울수록 더 밝게 빛나고 세상이 차가울수록 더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주님의 증인들이 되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주님의 크신 사랑과 끝없는 은혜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불러주시고 오늘도 이 자리에서 만나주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성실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